모든 드라마는 그럴 거예요. 재미있어야 되잖아요.
예.
재미있어야지 시청자들이 보고, 그리고 여기 이제 인물들 감정도 잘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었고, 그래서 그 사건이 저희 초반에 되게 많아요. 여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물들 감정을 놓칠 것 같아서 거기에 이제 감정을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려고 좀 노력을 했고요. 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서하준 씨가 맡은 역할은 이제 착한 굿보이에서 나쁜, 그러니까 복수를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성격을 변하는 캐릭터 변신도 유심히 보면 재밌을 것 같고, 그 이영은 씨가 연기하는 그 주홍이도 보통 이제 여자 주인공 그 사랑하는 사람의 버림받고 빌려낸 인물이 아니라 그 특유의 정의롭고 유쾌한 모습들, 그리고 또 이거는 얘기는 못하겠지만 또 반전이 또 사건이 또 이루어져서 캐릭터 변화가 있을 거고, 그다음에 그 숙진하는 이승연 배우님도 그 단순한 악역이 아니라 분명히 이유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시청자들이 저는 공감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게 그렇게 표현하고자 노력을 했으니까 여러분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, 거기까지. 네. <laughs>